쿼드러플 데이 만기주입니다. 만기주. 예, 쿼드러플 데이이기 때문에 변동성이 상당히 큰, 음, 만기주입니다. 어, 먼저 좀 그 금요일 날 여러분이 이제 느꼈던 것이 어, 이백구십이 점 오오 아래가 그 매도가 빠른 구간이죠. 언제든지 튀어오를 수 있는 구간이다. 그게 이제 금요일 날 수급상에서 그랬어요. 그래서 진짜로 튀어 올라오고 구십오 점 구 원까지 올라가는데 그럴 수밖에 없는 파생 수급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아침에 이제 장이 시작하면 옵션의 이제 변동성을 방장이 체크를 하겠지만 일단 보여지는 수급은 말입니다. 외국인은요, 외국인의 수급을 보면 외국인은 선물이 이만 사천 개 매수 누적이에요. 그러면 사실 위로 보고 있는 겁니다. 그죠? 어, 쿼드러플 데이는 어, 선물이 중요하죠. 개인 팔천팔백 개의 선물 매도. 이거는 뭐 볼 거 없고요. 그러면 선물은 외국인은 위로 보고 있는 거예요. 그죠? 개인은 선물은 아래로 보고 있는 거고. 근데 이제 파생 수급에서 외국인이 선물을 이만 사천 개 갖고 있어도 아래로 가서 이백구십 밑으로, 이백구십 밑으로 폭락을 해도 외국인들은, 어, 선물로 폭락을 해도 사실, 어, 상관없는 파생 포지션을 구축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래로 가도 위로 선물을 잡고 있고 콜옵션도 위로 이렇게 잡고 있지만 아래로 폭락을 해도 헤지가 이렇게 충분히 돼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밑으로 가도 외국인들은 상관없습니다. 그죠? 꼭 막아야 될 필요가 없어요. 쭉쭉 가다가 이백구십일 깨고 가다가 그러면 누가 막아야 되냐? 개인들 당하죠? 개인들은 막을 힘이 없어요. 콜매수가 많고. 그러니까 매-, 개인들 매도를 먹고 있잖아요. 근데 누가 막아냐, 누가 바-, 방어하느냐? 증권하고 기관이 방어하는 거예요. 그죠? 증권도 이 누적을 보면 뭐 십억, 뭐 이십, 삼십억 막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매수 금액을 봐도. 그러니까 밑으로 가버리면 증권이 위에 콜매도가 먹지만 풋에서 큰 손실이 나잖아요. 그죠? 그리고 풋옵션 매도 손실은 무한하잖아요. 그러니까 증권이 막을 수밖에 없어요. 그죠? 개인이, 어, 개인은 뭐 선물은 먹지만 풋옵션 매도에서 개인이 당하죠. 근데 증권이 막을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에요. 그죠? 그게 우리도, 어, 그래서 이런 상황이란 말입니다. 그러면 금요일 날도 방장이 어, 여러분들한테 요구한 것이, 에, 그 콜옵션의 밀집 상황을 체크하라. 그죠? 이렇게 내려오다가 뭐 밀집이 안 됐지만 이런 데서 올렸죠. 그죠? 어, 콜옵션 밀집 상황 하나 똑같아요. 만기주도 이제 옵션을 노린다면 풋옵션이 확산이 돼 있고, 어, 풋옵션이 콜옵션 밀집 상황을 만기도 체크하는 게 맞아요. 그러면 어, 그렇죠? 이렇게 이제 일단 봐야 돼요. 그래서 이런데, 이런 밑에, 이런 밑에서는 치고 올라가야 되는, 그죠? 치고 올라가는. 그러면 풋옵션이 이런 데 와 있겠죠. 그래서 금요일이라도 풋옵션이 이런 데 와 있을 때는 이거, 이거 추세가 안 간다. 이렇게 우리 갔지만 죽는 거예요. 그죠? 이런 데, 이런 데서, 어, 밑으로 막 간다 하더라도 막아야 되니까, 막아야 되니까 이런 데에서 추격 매도는 오늘 개발하게 나오지만 자제를 해야 되고요. 일시적 상황 가능하지만 되도록이면 금요일 날도 일시적으로 막 우리가 당장이 어느 순, 어느가 구십일 점 오공 아래인가 거기서부터는 매수 관망하다가 했잖아요. 정확히 본 거예요. 그죠? 그 상황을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데에서 매도 따라하면 안 되고, 또 올라간다 아침부터 만약에 그냥 지금은 빠지고 하락 압력을 받지만 올라간다 그러면 이런데, 그죠? 삼십 분 봉 중심선 이런 데는 이런 데 올라가면 육십 분 봉이면 중심 하향하고 있죠. 그러니까 육십 분 봉도 기술적으로 모여들어야죠. 그죠? 이렇게 모였다가 하향으로 갔지만 모여들어야 돼. 옆으로, 옆으로 누워야 되는 거예요. 올라가면 뭐 그냥 바로 아침에 반도 올라간다면 이런, 이런데 삼십 분 이런데 이런 데에서는 또 따라가는 매도 자제하고. 그 전체적인 것은 여러분들이 어, 쿼드러플 데이의 그 변동성이 좀 있고 큰 수익권이 나온다 하는 거는 금요일과 똑같이, 똑같이, 어, 이 매수가 콜옵션이 에, 밀집되는 상황을 체크해야 된다는 거. 그러니까 아침에 외국인들은 위로 잡고 있는데 밑으로 가도 상관없다는 겁니다. 그죠? 위로 잡고 있는데 밑으로 가도 상관없어요. 근데 밑에는 기관에서 막아야 돼요. 기관에서. 그리고 개인의 선물에 팔천 개, 구천 개의 누적 선물 매도가 있단 말입니다. 이 매도 개인한테 잠시 줄지 몰라도 뺏어가는 상황. 이런 상황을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고, 염두에 두고, 어, 만기조 일단 대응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